안녕하세요. 빛난 황혼 TV라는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 첫 영상을 올리려니 가슴이 떨리네요. 앞으로 어떤 분들과 만나게 될지 기대도 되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며 희노애락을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이 참여하여 주십시오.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어느 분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스한 아침 햇살이 창문을 스칩니다. 하지만 온기 없이 시작되는 하루는 외로움으로 가득합니다. 혼자 먹는 밥은 차리기조차 힘겹고 김치 하나 꺼내는 것도 왜 이리 귀찮은지. 오늘은 누가 찾아와 안부를 물을까 기다려봐도 조용하기만 합니다. 찾아올 사람은 없지만 부스럭 소리만 나도 괜히 문 쪽으로 눈이 돌아갑니다. 여기저기 아픈 몸을 이끌고 병원에 혼자 가는 길은 발걸음이 더욱 무겁습니다. 누가 같이 가주면 참 좋으련만 생각하고 있는데 부축해서 들어오는 노인을 보면서 한참 눈이 그곳에 머무르며 너무나 부러워 콧등이 찡해지고 눈시울이 붉어지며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음 하나 나눌 이 없이 그저 흘려보내는 하루는 왜 이리도 길고 쓸쓸할까요? 가끔은 누군가 내 곁에 있어 주었으면, 작은 말 한마디라도 나눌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외로워서 힘들었지만 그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일부러 산책을 다녀보기도 하고 보고 싶었던 드라마를 보기도 하고 예전 친구에게 전화라도 하며 수다를 떨어볼까, 그래서 연락할까 망설이기도 하였지만 모든 것이 외로움을 달래는 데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못했어요. 아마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줄 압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드리고 함께 모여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곳, 혼자서는 하기 힘든 건강 정보나 취미를 함께 나누는 곳, 좋은 대화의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이 영상을 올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외로움을 느끼시나요? 외로움을 이겨내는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저에게 해주고 싶은 따뜻한 말이 있다면 댓글로. 빛난 황혼TV 유튜브 계정에 첫 영상을 올리면서 흥분되는 마음을 가다듬고 영상을 만듭니다. 앞으로 만들어갈 영상에 담을 내용은 대화의 공간, 취미생활의 공간, 이웃 사촌 간의 공동식사로 건강도 챙기고 텃밭 가꾸기로 체력도 높이고 건강체험방으로 건강도 찾고 그런 공동주택 생활에 대한 이야기, 건강하게 사는 팁도 알려주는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이 되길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